자, 우선 누워볼게요. 자, 누웠다 가정하고 가슴을 위로 쭉 이렇게, 그렇죠. 열어놓은 상태에서 자, 아령을 잡았다고 생각을 해봐요. 잡았다 생각을 하고 손바닥을 펴보실게요. 이 가슴 위쪽 상단 부분이 손바닥 안에 들어와 있죠.
네.
이 상태에서 그대로 벌렸다가 이렇게 모아주는 거예요. 하나.
음. 아, 가슴 근육 이용돼요?
그렇죠. 그렇죠. 하나. 쭉 열어놔요. 쭉 열어놔. 열어놓으면 여기가 찢어진 느낌 받죠?
네.
그 상태에서 가운데 사이에다 책 한 권 낀다는 느낌으로 가슴을 조여준다는 느낌, 통나무를 끌어안는다는 느낌, 이런 느낌으로 가주시는 거예요.
아,
하나.
팔은 어느 정도까지 굽혀줘요?
사실은 찌를수록 좋아요. 찌를수록 더 드러나죠?
아, 많이 찍고 많이 닫아줘요?
그렇죠. 그렇죠. 다 닫아주는 거예요.
아,
잡아보시게. 그대로 천천히 찢어요. 하나. 됐습니다. 그 상태에서 그대로 끌고 들어와 주세요. 천천히 둘, 그대로 이렇게 받아서 늘리고, 자, 스탑. 거기서 그대로 모아주세요. 그렇죠. 다시 셋. 자, 지금도 보면 어때요? 처음에 잘하다가 다시 이렇게 한번 닫아보세요. 닫았다가 열 때 이렇게 열리지. 이렇게 열리는 게 아니고 그대로 그대로 이렇게 벌려줘요. 이렇게. 그렇죠. 하나. 자, 일곱 개만 가볼게요. 다시 둘. 그렇죠. 후. 셋. 그렇지. 넷. 하나 더. 좋습니다.
저희가 무거, 무게 늘려도 되겠는데요?
어, 늘려볼까요? <laughs> 누워볼게요. 자, 누워서 얘기다시피 가슴은 항상 열어놓고, 그렇지. 그 상태 그대로 이렇게 벌리는 거예요. 하나. 그대로 모아주시기. 요렇게. 오케이? 잘못하는 게 이렇게 가는 거예요. 오케이?
네.
자, 가슴 펴고 그대로. 자, 천천히 하나, 스탑. 그대로 모을 땐 좀 빠르게. 하나. 대신에 벌릴 땐 천천히. 그렇죠. 둘, 후, 셋, 넷. 오케이, 좋습니다. 그대로 후. 다섯, 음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잘하셨어요.
어, 이게 더 어려워요.
훨씬 더 어렵죠? 자, 혼자 하시겠어요? 아니면 도와드릴까요?
어, 혼자 해볼 테니 잡아주세요.
자, 네. 네. 이제 안 오면은 잘하고 있는 거예요.
네.
자, 하나. 아이고, 좋지. 그렇지. 그렇게 아주 좋아. 다시 둘. 그렇지. 셋. 넷. 그렇지. 잘하고 있거든요. 내려갈 때 약간 이렇게 뒤집어졌잖아요. 여기 괜찮아요. 근데 그 정도는 이렇게 그냥 그대로 받아서 그대로 늘려놓고 그대로 모아주세요.
아,
그렇죠.
더 힘들어요.
여기를 절, 더 힘들어요.
네.
여기를 절대 열면 안 돼요. 닫아놓고 손바닥을 닫아놓고 그대로. 그렇죠. 자, 네 개만 더. 하나. 또 열었죠? 열었나? 이렇게 닫아놓고, 자, 그대로 하나. 다시 둘. 그렇지. 셋. 음. 자세 너무 좋아요.
<laughs> 제가
음, 좋아요. 그러니까 이 거기서 이제 나중에 조금만 더 가면은 이제 어떤 게 있냐면 팔꿈치를 좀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. 약간 방법인데 여기서 이렇게 가서 지금 벌려놨잖아.
네.
여기서 팔꿈치를 굽혀서 접어서 더 늘렸다가 이런 식으로 하나, 여기서 약간 팔꿈치 참여도를 주고 모아주고 요런 방법이 있어요.
어, 어,
그렇죠. 어, 지금 그렇게 해도 괜찮아요. 여기서 조금만 더 크-, 더 크게 벌렸다 여기서 팔꿈치 개입을 주고, 그렇지. 팔꿈치를 조금 접어서 누르면 더 늘릴 수 있거든.
어, 그러네요.
그렇죠. 아, 어, 그거 지금 이 상태에서 이게 이렇게 그대로. 그렇지.
아, 이렇게 만들 수.
팔꿈치 참여도를 개입을 시켜주는 거예요. 그렇죠. 그렇게 해주는 거예요. 그렇죠. 관절에 개입을 넣어주면은 조금 더 가동 범위에 예, 어떠한 효율성을 올릴 수 있는. 자, 한 세트만 더 하고 마무리 해보도록 하실게요. 여기 있죠? 여기가 이렇게 벌어지지 않게 그래서 이렇게 모아두고. 근데 이거를 팔을 벌릴 때도 이걸 모아 이렇게 닫아두기가 힘들어.
네.
그 연습을 좀 해주는 게 좋아요. 하나, 쭉, 둘, 셋, 넷, 그렇지. 다섯. 그렇게 많이 찢는 거 되게 좋은 습관이에요. 그렇죠. 여섯, 일곱, 여덟, 그렇지. 아홉, 하나 더. 스탑. 가슴 펴고 그대로 그냥 팔만 쭉 벌리면 돼요. 이걸 더 띄우겠다는 생각하지 말고 눌러놓고 그대로. 잘하셨습니다. 됐어요. 이 정도.
아이고.
아우,
자, 이제 운동이 끝나고 밥을 먹으러 왔어요. 우리나라에서 가장 예쁜 국밥집 사장님이 보내준 국밥입니다. 바로 광안국밥. 예, 김해에 위치하고 있는데 너무 멀어서 모델 정미가 직접 운영하는 이 광안국밥을 지금 보내줬어요. 그래서 이거를 오늘 맛있게 먹어보려고 합니다.
아유, 그만해, 그만.
와, 이거 되게 푸짐해요. 이거 한 팩이 이 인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고기랑 순대도 너무 많이 들어있고, 오, 대박. 고기랑 순대가 엄청 많이 들어있네요. 새우젓하고 다대기를 한번 넣어서 먹어볼게요. 좀 많이 넣고. 와, 여러분들 꼭 먹어보세요. 광안국밥. 이렇게 먹기 편하게 그냥 꺼내서 끓이기만 하면은 되는 너무 간편한 방식으로 먹을 수 있으니까 꼭 한번 시켜서 먹어보세요. 진짜 맛있어.
쥬시티비 구독과 좋아요는 좋아요.